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매주 수요일마다 로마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로마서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개괄을 하고 또 로마서 본문 말씀 일 장 말씀부터 차근차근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는 복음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에는 구원의 진리가 체계적으로 잘 기록되어 있고 또 우리가 믿는 신앙 고백이 아주 잘 정리되어 있는 책이 로마서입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우리가 믿는 바 어떤 것을 믿느냐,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에 대한 내용을 기록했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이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기록한 사람은 바울입니다. 바울은 바리새인이고 율법사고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핍박하는 종교적인 열심이 있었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내려갔을 때 홀연히 하늘에서부터 강한 빛이 바울에게 임하게 되는데 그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서 바울의 삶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자신이 구원을 받았고 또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바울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일, 이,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하여서 소아시아 지역과 오늘날 그리스 지역인 마게도냐 지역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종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이 로마서를 기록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지금이야 땅끝이라고 하면은 유럽 대륙을 넘어 아메리카 또 아시아 지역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이 당시에는 땅끝은 서바나라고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오늘날로 하면 스페인 지역입니다. 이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는데 바울은 그 중간 기착지로서 로마를 가기를 원했고 또 로마를 복음의 전초 지역으로 삼아 서바나까지 넘어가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시기는 삼 차 전도여행 시기인 에이디 오십칠 년 겨울에서 오십팔 년 봄으로 추정을 합니다.
아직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고린도에서 기록한 것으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받는 당시의 수신자들은 로마 교회 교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로마에서 살고 있다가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을 듣고 복음을 영접한 사람이었습니다. 둘째는 유대교에 관심이 많았던 이방인들 중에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로 바뀐 개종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즉 유대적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함께 공존해서 로마 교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교회는 사도들이 한 번도 복음을 전하러 가지 않았는데, 로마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오순절날에 절기를 지키러 갔다가 그곳에서 성령 강림의 역사를 경험한 그 모습을 보고 그, 그곳에서 들은 복음을 가지고 로마로 돌아갔을 때 그 로마에서 스스로, 스스로 복음을 믿고 전도하고 해서 교회를 세운 것이 로마 교회였습니다. 이 유대의 기독교인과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함께 공존하면서 살고 있었던 것이 로마 교인이, 교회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로마 교회는 로마 황제에 의해서 박해를 받게 되면서 유대인들이 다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추방해서 다시 돌아오게 되었을 때에 당시에 로마 교회는 많은 이방인들이 있었고 이방인들이 교회의 주요 구성원이 되어 있었고, 따라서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는 보이지 않는 갈등이 존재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 로마서를 기록함으로 자칫 잘못해서 유대교 율법주의로 흐를 수 있는 그 로마 교회를 향해 믿음을 바르게 가르쳤고, 또 황제 숭배와 박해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던 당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믿음을 굳건히 세우기 위해서 본 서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로마서 일 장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유인의 신분을 가졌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고 완전한 자유 가운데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당시의 바리새인으로서 최고의 바리새인이었던 가말리엘 문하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유대인으로도 전혀 결격 사유가 없는 신분이 바울의 신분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었던 바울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라고 겸손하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종은 노예였습니다. 물론 로마 문화에서 노예라는 존재는 완전한 하층 노예에서부터 일정한 권리를 누리고 있었던 상류층의 노예도 존재를 했지만 지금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은 철저하게 자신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했고 자신의 삶의 주인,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빛 가운데 만나고 난 뒤에 자신의 삶이, 자신의 소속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 한 문장을 통해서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런 고백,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은 이라는 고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신앙인을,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우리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어줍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심을 우리가 겸손히 고백드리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성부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오늘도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가운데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드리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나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해주셨던 이 믿음 가지고 나는 예수님께 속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왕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일 절 후반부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를 살펴볼 건데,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복음과 두 번째로는 택하심을, 택정하심을 입었으니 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백팔십 도 달라진 자신의 인생을 보면서 자신의 삶의 목표와 방향이 바뀌었다는 것을 인지하였습니다. 이전에는 율법적 열심으로 살아갔다면 지금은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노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학문과 자신의 로마의 시민됨과 바리새인 중에서도 아주 전도 유명했던 자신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갔는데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삶의 목표와 방향이 바뀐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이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글 번역을 보면은 이것이 예정, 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데, 그러나 원어적 의미에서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 따로 떼어 놓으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바울 자신이 복음 전파를 위하여, 선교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을 따로 구별해 놓으셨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동태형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구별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구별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따로 구별되어서 떼어놓음을 당하였고, 그리고 사도로 부름받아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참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 즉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전에는 자신의 삶을 자신이 원하는 것, 이 세상에서의 성공, 자녀들의 잘됨, 부유함, 명예로워지는 것, 권력을 가지는 것 등 세상의 것, 육신의 것, 썩어져 없어질 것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살아갔다면, 복음으로 인해 변혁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모든 것에서 눈을 돌이켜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나에게 이 땅에서의 삶을 허락해 주시는 이유가 더 이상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과 나의 개인적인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라고 주신 것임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따로 떼어 놓으셨습니다. 구별하셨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세상 곳곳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하나님의 주권이 선포되어지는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셨고 구원하여 주셨고 사명을 맡기셔서 우리가 남아, 우리에게 남은 이 생명, 남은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나온 성도님들께서 나는 어디에 속했고 나는 누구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니면 나의 관심사가 나의 성공과 나의 번영과 나의 잘됨에 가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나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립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이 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난 뒤에 자신이 전하는 복음, 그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적인 모습에 대해서 삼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혈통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고 앞으로 장차 다가올 메시아 한 왕이 일어나서 유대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약속된 내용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날에 메시아 다윗의 후손에서 왕이 태어나서 유대인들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에서부터 구원하고 대적자들에서부터 해방시킬 그 왕이 이 땅에 임하게 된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다윗의 혈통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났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육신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다윗의 혈통을 강조하는 것은 당시의 영지주의 이단을 비판하고 그 이단에 대해서 설명, 정확한 설명을 하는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영지주의 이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부정합니다. 혹은 인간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이 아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일어나실 때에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여서 바로 인간 예수가 하나님이 되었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영지주의의 이단입니다. 그 가르침에 대항하여 바울은 로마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실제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고 육신의 몸으로 입고 오셨고 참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신 유일하신 왕이다, 메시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속사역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선포함을 받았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로 인하여서 인간에게는 죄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가 들어왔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존재로 살아가는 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여인의 후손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여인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지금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 위에 죽으셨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선포하심을 입었다라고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신화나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시에, 이 당시에 로마인들과 유대인들과 여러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꾸며낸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부활했던 그 당시에 제사장들이 무덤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에게 많은 돈을 주어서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갔다라고 말을 하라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삼 절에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적질하여 갔다 하라 라고 제사장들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경비병들은 제사장들에게 당연히 많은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온전히 믿기보다는 아, 제자들이 그 시체를 가지고 도망갔다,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살아난 것이 아니다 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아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분이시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전한다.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한다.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고 은혜의 사도의 직분을 받아 이방인들을 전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복음은 어떤 복음입니까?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인생의 보험 정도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잘 되지 않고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팔십 년대, 구십 년대의 교회들처럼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잘 믿으면 우리가 형통하게 되고 잘 되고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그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받아서 우리는 잘되고 복을 받고 형통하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문제가 해결되는 이유는 바로 이 해결되는 이 문제를 통하여서 오늘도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인 줄을 우리는 깨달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대로 살아가면은 받는 이 복이 단순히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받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사역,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복임을 우리는 믿으며 깨달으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한 대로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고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인데, 이것이 왜 복음이냐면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고백할 때에야만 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고 깨달을 때에야만 우리의 삶의 목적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면서 이 한국 땅 동탄 이신도시 지역에 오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일들이 있기 때문임을 우리는 깨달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각 개인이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늘도 이 자리에, 이 시대에 일어나기를 우리는 간절히 사모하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저녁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 단순히 복음을 믿는다는 것, 복음의 내용을 깊이 깨닫는다는 것이 우리가 잘 믿고 잘 살게 된다, 복을 받게 된다, 형통하게 된다라고 말하는 기복주의 신앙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 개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깨달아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말씀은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로마서를 쓰고 있는 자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진정한 자신을 진정한 자유인이지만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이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복음, 그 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이 땅에 오셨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은 바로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로마 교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로마 교인들이 이방인들 중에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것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이방인들이 있고 로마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 중 특별히 로마 교인들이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웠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로마 교인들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는 자들이 되었고 거룩한 백성이라는 성도라는 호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거룩한 백성인 성도가 되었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너무 이 사실을 쉽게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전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의 타오르는 진노 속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우리의 원래 모습이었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의 타오르는 진노를 누그러뜨릴 수 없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릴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는 바로 그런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원래 진노의 자녀여서 영원한 형벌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구속하여 주셨고 구원하여 주셨고 이제는 사랑한다, 사랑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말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우리에게 쏟아야 하는 모든 진노를 예수님께 쏟으셨고 우리에게 쏟아야 될 모든 분노와 심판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쏟으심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있는 은혜를 얻었고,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교제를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얻었고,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음을 우리는 믿고 고백을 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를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평안함과 인도하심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 교인들은 성도라고 불리움을 받았습니다. 성도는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실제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갈 때, 직장에서 삶을 살아갈 때, 가정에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완벽하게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성도라고 불러주십니다. 이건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고 영원한 생명이 우리 가운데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변화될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우리를 거룩하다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을 믿는 자들, 신앙을 가진 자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그리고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한 우리의 주권자로 고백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내 자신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삶이라는 겸손한 고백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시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동역자라는 고백을 하면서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전에는 이 세상에 속했고 우리의 육신을 쫓아서 삶을 살아갔던 자들이라면 이제 우리의 눈을 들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을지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복음의 내용을 점검해야 됩니다. 나는 무엇을 믿는지 돌이켜보아야 합니다.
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성취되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나의 복음의 내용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되고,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라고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녀였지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하고 감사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점검하고 생활을 점검해 본다면 우리는 더욱더 풍성한 신앙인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오늘 이 저녁 이곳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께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